총 17개 문항 중 9개가 정답입니다. 이 중에 그 병렬하고 문장 원칙이 각 병렬에서는 2개, 문장 원칙에서는 4개의 선택지 중에 4개가 정답으로 나왔습니다. 그만큼 동사 변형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는 병렬하고 문장의 원칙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부터 푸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사하고 또 하나는 그 도치 부분, 그리고 준동사, 이렇게 세 군데에서 하나씩 나왔습니다. 분사, 준동사, 도치에서 각각 하나씩 나왔고요. 이렇게 동사 변형이 여러 개의 그 범위로 나눠져 있지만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은 역시 분석에 능한 곳에 점수를 주는 그런 병렬과 문장의 원칙에서 정답수가 많이 나왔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분사는 원래 그 동사였기 때문에 결국 앞에 있는 명사를 주어로 해석하고 뒤에 있는 분사를 동사로 해석하시면 좀 더 문제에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명사가 분사한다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주어가 할 수 있으면은 능동적인 형태인 현재 분사 ing형을 써야 되고요. 할 수 없으면 수동인 형태인 과거 분사 ed 형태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직접 문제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hese thieving bees. 네, 도둑벌이라는 뜻이죠. 주어가 되겠습니다. sneak into는 이제 흘러 들어가듯이 들어간 걸 얘기하는 거고요. 네, 도둑벌이 들어갔다. The nest. 네, 벌집이겠죠. 네, 안식처니까 벌집을 얘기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normal bee가 나왔는데요. 여기 un서부터 나와 있으니까 결국 이 분사는 주어가 이 normal bee, 보통의 그 벌이 되는 거죠. 얘가 능동적으로 할 수 있으면 ing가 되는 것이고 능동적으로 할 수 없으면 ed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보통 벌은 눈치채지 못하는 상태가 되겠죠. 눈치를 채워지지 못하는 상태는 이상하죠. 네, 결국 능동으로 해석돼야 되므로 unsuspecting이 맞겠습니다. 네, 두 번째 분사 루틴입니다. 네, 분사가 동사로 쓰일 때를 얘기하고 있어요. 네, 진행형과 수동태를 나타내는데, 네, 당연히 ing 형태일 땐 be동사 플러스 ing로 네, 진행형이 되고요. 그 다음에 be동사 플러스 pp, 즉 과거분사일 때는 수동태가 되죠. 이 상태에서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뒤에 목적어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가 있으면 당연히 능동이겠죠. 네, 수동은 목적어가 주어가 된 형태로 목적어가 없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만약에 없다면 수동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네, 우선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제 여기는 동사로 나왔기 때문에 주어를 해석하시면 되겠죠. 독립적인 자아는 여기 이제 비동사가 나왔고 요건 부사겠죠. 그래서 ing지 수동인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 판단을 해보라 그랬는데 이 목적어일 경우에는 네, 싸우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투쟁하는 것, 뭔가 갈등을 일으키는 것을 얘기하는데 지금 보면은 그 독립적인 자아가 갈등을 일으키는 것을 유도한다. 네, 가능할 수는 있는데요. 뒤에 by를 봐서 뭐에 의해서 유도된다가 더 적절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므로 to부정사는 하기 위해서의 부사적 용법으로 쓰인 것이고요. 결국 목적어가 아니므로 네, 목적어 없다는 얘기는 수동인 PP를 써야 되는 거죠. 과거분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분석을 좀 해보면요. 문장과 관련된 분석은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어, 네, 동사, 보어, problem, situation, opportunity. 그 다음에 대시 또 꾸며주고 있네요. 네, 그래서 액션을 다시 대시 꾸며줘서 끝까지 관계사절로 연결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 액션이 능동적으로 하는지 수동적으로 되는지를 일단 봐야 되겠죠. 네, 선행사가 주어가 되니까요. 그러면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를 확인해 봤더니 목적어가 없네요. 그죠? 네, 그러면 수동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여기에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몇 가지 행동은 평가되어진다, 옳거나 그르게. 네, 분사구문은 네, 원래 부사절이 부가 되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어를 생략을 했으면 어떤 경우가 되는 거죠? 네, 주절의 주어와 같은 경우를 나타내는 거고요. 만약에 주어가 생략되지 않았으면 본 주어와, 즉 주절의 주어와 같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보시면 앞에 주어가 없네요. 그죠? 그러면 주어가 없으면 네, 여기 분사구문은 요만큼을 얘기하는 거고요. 네, 주어가 없을 경우에는 a cell이 주어가 되겠죠. A cell이 주어가 되고 뒤에 목적어가 있나요? 없나요? 아, 이 목적어가 있네요. 그러면 거의 90% 그냥 producing을 쓰시면 됩니다. 즉, 마지막으로 해석을 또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세포가 생산한다. 두 개의 딸 세포를.
네, 두 번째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분사 상태가 되겠고요. 예, 주어가 없으니까 이것이 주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결국 many people이 living 하거나 또는 left 남겨진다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both individual, 그러니까 individual을 happy하거나 happy한 상태로 남기거나 and 그 다음에 willing to 뭐뭐 하도록, 기꺼이 하도록 만드는데 서로를 믿게 만드는 거니까 결국 이 뒤에 있는 것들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결국 그래서 답은 leaving이 되겠죠. 예, 그 다음 루틴은 동사의 수입니다. 수는 뭐 간단합니다. 앞에 쓸데없는 수식어를 모두 삭제하면 되는 거죠. 부사구나 절, 삽입구나 절, 분사구문, 그리고 수식어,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또는 제한적 용법의 형용사 등 이런 수식어들을 모두 삭제해서 보면 주어가 금방 보일 수 있습니다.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보면 psychologist가 있고요. 관계사절로 꾸며주고 있어요. 그런데 study giving behavior라고 돼 있으면 여기까지가 꾸며주는 거겠죠. 주어가 드러났으니까 주어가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네, 복수네요. 결국 답은 have가 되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주어를 한번 찾아볼게요. Speculation about 이제 전치사죠. The meaning and purpose of prehistorical art, 여기까지가 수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를 써야 되겠죠. 네, 여기도 s가 있네요. 그럼 뭘 써야 되겠죠? rely를 써야 됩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그 동사의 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하여튼 어법 문제를 풀 때 기본적으로 수식어는 제하고 푸시는 게 맞겠고요. 물론 이제 수식어 안에서 뭐 문제가 나오면 제하면 안 되겠죠. <laughs> 그거는 이제 수식어 안에서의 역할을 확인하시면 되겠고, 여하튼 이렇게 수나 이런 문제일 가능성이 있었을 때는 수식어를 제하고 보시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준동사입니다. 7개가 출제됐지만 정답으로 출제된 것은 없습니다. 즉, 정답으로 쓰기에는 약간 모자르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즉, 근거를 정확하게 밝히기가 어렵고 또는 조금 쉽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답으로 삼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자, 그럼 루틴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부정사는 앞으로 해야 할 일, 즉 미래지향적인 그런 성격의 준동사고요. 동명사는 지금까지 해온 일 또는 하고 있는 일에 관련된 내용이므로 네, 과거지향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수식이 보이시죠? 예, 주어입니다. The knowledge 주어. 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수식이 되겠죠. 그래서 can tempt가 결국 동사입니다. 그런데 이제 준동사 문제를 우리가 확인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동사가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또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에 대한 것을 외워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그걸 외우면 기억이 되나요? <laughs> 네, 사실 기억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앞으로 할 일이라고 생각하면 부정사를 선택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해온 일이라고 생각되면 네, 동명사를 선택하면 됩니다. 지금 목적어가 나왔죠. The processor of this information. 네, 목적어로 this information이 있고요. this information 다음에 네, 목적격 보어를 쓰라는 얘기인데요. 네, 부정사가 되면 앞으로 할 일이고 목적어가, 그 다음에 ing로 되면 해온 일이 되겠는데 네, 동사인 tempt로 봤을 때 시도를 하는 것이니까 앞으로 할 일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to repeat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수식 주어 pave the way. 네, 결국 앞에 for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의문상 주어라고 생각이 되시면 for 플러스 목적어에 대해 민감하신 거고요. 만약에 의문상 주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든다 그러면 앞으로는 좀 민감해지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뒤에 있는 거는 to take가 맞고요. 그러면 뭐뭐를 앞으로 하려고 pave the way, 길을 포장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병렬이고요. 여섯 문제가 출제되는데요. 병렬은 대부분 동사의 병렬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의 병렬이 출제가 되는데 그 이유는 이제 단순한 병렬은 출제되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눈에 쉽게 보이는 병렬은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병렬의 대상을 찾아야 되고 주어까지 찾아서 해석을 해야지 이게 정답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수식을 지어볼게요. For example, 주어입니다. 네, might hear 동사, a song 목적어가 되겠고 on the radio, 네, 이거는 수식이고요. For the first time, 네, 또 수식입니다. 예, that이 앞에 있는 song을 꾸며주는 관계사절로 붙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도 관계사절로 붙은 것인지 아니면 앞에 있는 동사를 얘기하는 것인지 뒤에 있는 네, 여기 보면 catches의 병렬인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decide라는 원형일 경우에는 우리가 주어가 되는 것이고 뒤에 있는 song이 주어가 되는 경우에는 catches, 아니, 저 decides. 그래서 3인칭 단수가 동사가 되는 겁니다. 결국 주어가 뭔지를 확인하면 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결정한다. 근데 문맥상 맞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그 song을 듣는다면 그것이 우리의 흥미를 매료할 것이고 그리고 결정할 것이다. 우리가 그것을 좋아하게 될지를 결정하게 되겠죠. 결국 음악이 결정하게 되므로 decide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한번 지워볼게요. After 이렇게 지우면 되겠고요. Its metabolism 주어, shifts 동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네, as부터 여기까지가 네, 수식이 되겠습니다. 네, 주어 동사가 다 나왔으니까 이제 나머지 부분을 확인해 보면 되겠는데요. 네, 요거일 경우에 differentiate 차별되거나 뭐 달라지게 되는 거겠죠. 네, 그러니까 뭔가와는 차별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결국 이거의 병렬이 되려면 뭐가 앞에 보이시나요? 네, 요거는 네, 요게 병렬이 돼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부정사 다음에 있는 원형이 병렬이 돼야 되는 거고요. differentiates가 그러니까 3인칭 단수가 병렬이 되려면 앞에 있는 matures랑 병렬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떤 게 병렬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prepares하고도 병렬이 되겠네요. either가 나왔으니까 or B니까 뒤에 있는 요 부분은 사실 한 묶음으로 봐야 되는 거겠죠. A or B. 그러니까 둘 중 하나니까 네, 하나는 prepare to divide. 분할을 준비하는 것과 또는 mature, 성숙하거나 또는 차별화되는 그 specialized, 그 특이한 그런 종, 특화된 종의 속으로 차별화될 수 있게끔 되는 것. 뭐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 이런 말이겠죠. 네, 결국은 뭐 사실 여기 보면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either가 나왔으니까 A하고 or B인데 B가 and B1, B2로 이렇게 연결됐다고 보시면 구조를 파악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해석상으로도 네, 쉽게 풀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다섯 번째 루틴인 문장의 원칙입니다. 문장의 원칙이라는 의미는 예, 주절의 주어, 즉 전체 문장의 주어는 한 개, 그리고 동사도 한 개뿐이라는 거죠. 이것이 문장의 원칙이고요. 가장 중요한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아니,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네 번 출제되는데 네 번 다 정답으로 나왔습니다.
결국 이거 파악하면 결국 정답이란 얘기인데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네, 출제자는 분석해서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묻는 그런 문제를 좋아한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3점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분석만 하면 쉽게 맞힐 수 있고 네, 3점으로 득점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꿀 같은 그런 <laughs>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문장의 원칙은 반드시 맞춰야 되고 꼭 득점하셔야 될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출제는 대부분 동사 변형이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먼저 그 동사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 또는 동사 변형된 곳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보고 주어를 확인해서 푸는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치 주어 동사처럼 보이긴 하는데 뒤에 걸 확인해 보니까 이것은 앞에서 전부 꾸며주는 수식이었고요. 결국 버전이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of nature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수식이고요. 네, 동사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이 형용사가 네, 보어가 되겠죠. 그리고 삽입 구절은 무조건 수식, to them 수식, than the everyday nature light 끝까지 수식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뭘 써야 되는 거죠? 네, 동사를 다시 쓸 수 없으니까 waiting을 써야 됩니다. 이렇게 분석만 하시면 아무 해석 없이 네, 3점짜리 문제를 맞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분석하는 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시 분석을 해보면요. 네, 이렇게 부사구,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앞에 나와 있는데요. 부사구가 앞에 나와 있는데 여기 뜬금없이 동사가 나왔어요. s가 붙었으면 이건 반드시 동사죠. 네, 결국은 도치돼서 나왔는데 네, 일반 동사 도치가 이렇게 그냥 나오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근데 이게 정답으로 나왔으니까 좀 문제가 되는데요. 아무튼 뒤에 있는 이 부분이 주어가 되고 that절은 네, 앞에 주어가 있으므로 이 안에 동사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 추상 명사가 앞에 있음으로써 동격의 절임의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주어 동사로 해석을 해보면 네, 이렇게 depend on이 나오고요. 뒤에 이렇게 수식이 되므로 동사가 필요한 거네요. 동격절에 동사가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것도 정답으로 나온 것이고요. 결국 쉽게 답을 풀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워해야 될 부분은 사실 comes가 이렇게 앞에 나온 게 동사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앞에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 등이 주어가 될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comes는 동사가 먼저 나온 거고요. 그리고 that절에는 주어 동사가 완벽해야 되므로 다시 네, 동사가 나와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대동사고요. 대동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동사도 두 번 나왔는데 두 번 중에 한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이것도 나오기만 하면 정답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단순히 대동사가 나오진 않고요. 그 대동사에 반드시 비교 구문이 섞여서 나옵니다. 그래서 비교 대상에서 동사를 확인하자. 아주 중요하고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never before and never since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도치됐다는 얘기죠. 부정어 도치가 돼서 이게 동사고 뒤에 있는 게 주어입니다. 얘는 당연히 수식이 되겠죠. 그 다음에 동사 여기에 원래 has가 있었다는 얘기죠. 결국 수동이란 얘기고요. 네, as as 구문으로 수식하고 있습니다. as 뒤에 있는 것 등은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아, 그러면 여기 수동된 거를 대동사로 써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be동사가 수동이나 또는 have가 그 완료로 쓰였을 때는 뒤에는 대동사인 be나 have를 써야 됩니다. 결국 was를 써야 되겠죠. 그러므로 수동태일 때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일반 동사일 때는 do, does, did가 나오겠지만 조동사일 경우에 be동사가 조동사로 쓰이거나 have가 조동사로 쓰였을 경우에는 얘네들이 뒤에 대동사로 나온다는 거. 뭐 일반 조동사는 다 마찬가지로 대신 조동사가 나옵니다. 네, to부정사는 대부정사라 그래서 to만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시제 보겠습니다. 시제는 시간 부사 구 절을 찾아라. 네, 시제가 시험에 나올 수 있는 확률은 매우 적죠. 하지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나오냐면 완벽하게 상황이 전후 관계가 드러나는 경우, 네, 시계를 잊어버렸다. 시계를 찾으면 전후 관계가 드러나겠죠. 네, 그리고 네, 가정법 과거나 가정법 대과거일 경우에 시제를 명확하게 밝혀야 되기 때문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A special harmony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동사를 뭐로 쓸래 그 얘기고요. 그런데 여기 missed라는 거네요. 우리가 잃어버렸다는 얘기가 먼저 나왔으니까 결국 찾는 게 그 다음이 되겠죠. 결국 현재형이 되겠습니다. 예, 여덟 번째 도치입니다. 예, 도치가 되는 경우는 대부분 부사가 앞에 나와 있는 경우에 도치가 되고요. 네, 부정어도 거의 부사죠. 부정부사가 앞에 나와 있는 경우에 도치가 됩니다. 도치가 되는 경우엔 동사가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는데 일반 동사일 때는 결국 네, do, does, did를 빌려오겠죠. 그런데 이런 문제는 잘 출제가 되지 않고요. 뭐가 출제가 될까요? 네, 좀 더 어렵게 내면 이렇게 내는 거죠. only 다음에 시간 부사절을 내놓고 그 다음에 아니 뭐 시간 부사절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동사 주어로 도치를 시켰는데 이 도치된 동사의 밑줄을 그어놓으면 어리둥절하게 되겠죠. 왜 이게 나왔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Only가 나왔습니다. 네, when절을 한번 없애볼게요. When절의 안에 있는 부분은 도치가 되지 않습니다. 아, 여기 can이 나왔네요. 네, 조동사는 앞으로 나오죠. 도치됐을 경우에. 그러므로 여기는 can이 원래 여기 있었다는 뜻이므로 네, turn을 써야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도치되는 경우는 네, 시간 부사절하고 같이 나오거나 어떤 중간에 삽입구나 절이 포함돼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언젠간 한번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주의 깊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